웬 상자죠? 설마 저희 이건가요? 미스테리?
어! 대박!
저 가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저 갈게요. 예. <laughs> 아, 왜 그러세요? 저 지금 이 공포에서 벗어난 지 얼마 안 됩니다. 아, 나 요거 진짜 싫어하는데. 미스테리 박스를 열어주세요. 제 최고의 요리요? 여기 뭔가요?
담백하게 요리한 게 너무 굉장히 좋았던 선택이고요.
참 묘한 그 아름다운 그 묘미가 나오네.
어, 고급스러운 맛이죠. 한번 여러분들께 저만의 레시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고! 자, 닭이 여기 있다. 자, 일단 닭을 꺼내왔습니다. 어디든 가면 어느 부위든 그 살이 있습니다. 마트에 가시면. 근데 저는 또 어, 이왕 요리하는 거 한번 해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잘 못 보시잖아요. 그렇죠? 자, 보시면 이런 경계선들이 있어요. 이런데 껍질들을 살살, 칼을 살살 대주시면 조금씩 더 벌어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잘 만져보시면 관절, 이제 저희 이런 관절 부분들 있죠? 누구 관절 이렇게 한번 마음 놓고 꺾어보겠습니까? 스트레스 푸세요. 이렇게 해서 관절 부분을 기점으로 칼집을 살살 내주시면 돼요. 자, 요게 닭다리, 닭다리살입니다. 이렇게 살짝 벗겨주세요. 자, 뭔가 이 하트 모양, 여러분 사랑해요. 하트 모양 가슴살이 나오는데 싹 이렇게 싹 칼집을 내주시면 여기 가슴살, 요 안에가 아니니까 안심입니다. 보통 시장에 파시를 팔 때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나와서 정육대에서 팔잖아요. 여기 그대로 이렇게 해서 나오는 겁니다. 제가 이거를 결승전에서 했었죠. 이걸 좀 펴서 말아서 예, 메인 요리를 만들었던 그런 닭가슴살 요리입니다. 자, 닭다리살 저희가 이 부분을 쓸 거예요. 제가 그때 했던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 이걸 관절 부분을 내주신 다음에 꺾어주세요. 참 비밀인데요. 한 번도 생선 재료를 다듬어 본 적이 없어요. 우연치 않게 제가 조개나 어, 오징어나 새우도 해봤거든요. 닭도 해보고. 근데 생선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선이 조금 두려워요. 물고기 먹는 건 좋아하는데 뭔지는 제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거 아직 배워야 됩니다.
닭다리살,
Didn't see you coming so quick. Look at you go.
다리살.